중앙룸콘의 실내온도 조절 난방입니다. 실내온도 조절 난방은 실내의 공기온도를 감지하여 난방을 하는 방식입니다. 본 제품은 구입 시에는 실내온도 조절 난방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중앙룸콘의 켜짐, 꺼짐 버튼을 눌러 난방을 켭니다. 올림 또는 내림 버튼을 눌러 고객님이 원하시는 실내 온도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설정 온도는 5도씨에서 40도씨까지 설정 가능하며 설정 버튼을 누르면 표시창 우측에 난방 표시가 나타나며 중앙룸콘의 실내온도 조절 난방이 설정됩니다. 설정 온도가 실내 온도보다 높으면 연소 표시가 나타나고 보일러가 가동됩니다. 켜짐, 꺼짐 버튼을 눌러 작동 중인 보일러를 끄면 표시창에는 현재의 실내 온도만 표시됩니다. 이상은 중앙룸콘의 실내온도 조절 난방 사용 방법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린나이.